신약성경 28쪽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부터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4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예물 드린 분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헌금 무명으로 드리셨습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따스한 봄을 주시고 만물이 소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만물의 기운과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길거리에 피어난 꽃들을 보며 하나님께서 지금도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심을, 창조주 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이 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새벽을 깨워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올려드리는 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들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우리의 삶이 쓰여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감사헌금으로 주님 앞에 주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하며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에 담긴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제목을 통하여서 이 사랑이 이 가정 가운데, 이 성도님의 삶 가운데 먼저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동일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운데, 사업 가운데, 직장 가운데, 범사 가운데 차고 흘러 넘쳐서 우리가 가고 서는 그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로부터 부음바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서 흘러가게 하시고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봄 대심방 가운데 하나님 심방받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심방을 인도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심방 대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심방받는 그 가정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 붙잡고 이 험한 세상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잠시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봄 대심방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늘은 김영자 권사님, 아니나 집사님, 그리고 이경애 집사님 가정에 봄 대심방이 이어질 텐데요. 여러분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해 주셔서 봄 대심방이 원활하게 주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실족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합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나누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18장은 천국에서는 누가 크냐라는 제자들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지금 왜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 성경에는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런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을 생각해 볼 때 제자들은 지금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제자들 앞에 세우신 다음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돌이킨다라는 말은 방향 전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돌이키라 말씀하신 것은 천국에서는 서열 같은 것에, 천국에서의 서열 같은 것에 관심을 갖는 제자들에게 그 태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 이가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큰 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 자체가 불신앙적인 사고방식이기는 하지만 아무튼 천국에서 큰 자가 되고 싶다면 형제 사랑, 형제들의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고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큰 사람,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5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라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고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연약하고 비천한 신분의 성도를 가리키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처럼 어린아이, 사회적으로 약하고 비천한 신분을 가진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고 돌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돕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펴야 한다고 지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여러분들 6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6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7절 말씀에서는 이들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들은 화를 당할 것이다, 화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특히 예수님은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세상에 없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언제든지 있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렇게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세상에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실족하게 하면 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 참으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경고하신 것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은 대단한 열심으로 신앙을 지켜왔던 사람들입니다. 충분한 지식도 소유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많은 사람들을 바른 대로 이끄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질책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바리새인들은 신앙에는 열심이었지만 그들은 그 열심으로 영혼을 구원으로 이끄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영혼을 구원으로 이끄는 자들이 아니었고 망하게 하는 사탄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고 반성해야 할 지점이 오늘 여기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우선은 복음을 전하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고, 그와 동시에 연약한 성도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선한 삶으로 돌이킬 수 있도록 보살피고 우리가 그들에게 관심을 갖는 일이 포함되어 있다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명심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8절에서 9절 말씀에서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말씀하셨는데 우리 8절에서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물론 이 말씀은요, 실제로 우리가 범죄하면 우리의 손발을 잘라버리고 눈을 빼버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손발을 잘라내버리고 눈을 빼버릴 정도로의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부패한 죄악의 정욕을 철저하게 제거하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성도라 할지라도 부패한 죄악의 정욕을 완전하게 잘라내지 못하면 언제든지 우리가 마귀의 올무에 빠질 수도 있고 얼마든지 심각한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말처럼 한순간에 일시적으로 자동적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지라도 정욕이 끊임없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고 고개를 들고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자신의 정욕을 쳐 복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가 은혜를 받고 또 성령이 임하셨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되느냐? 그런 법은 없습니다. 성령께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치시고 알리시고 말씀하신다 할지라도 우리의 자유의지로 우리는 얼마든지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하고, 세상을 사랑한다거나 그 가운데 있는 것들을 연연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100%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은 예외 없이 정욕에 이끌려 영혼을 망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어지는 12절 말씀을 보시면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산에 둔 채로 찾아 헤매는 선한 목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선한 목자는요, 자기의 양을 알고 또 사랑하기에 잃어버린 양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직접 찾아 자기가 나서는 모습, 그 모습이 나오는데, 여러분, 한 마리의 양이 99마리의 양에 비하면 대수롭지 않다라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마리의 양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마찬가지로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빗나간 사람, 무리에서 이탈된 사람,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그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한 영혼을 사랑하시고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영혼까지도 기꺼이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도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관심을 갖고 애정을 갖고 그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만일 성도들이 성도들을 소홀히 대하여 한 영혼이라도 실족하게 된다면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결코 책임이 없다 하지 아니하시고 엄히 꾸짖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우리 구역 가운데, 우리 교구 가운데, 우리 선교회 가운데 믿음이 연약하여 무리를 떠나 있는 한 마리의 양처럼 한 영혼이 있다면 그 영혼에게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 관심을 갖고 기도한다든지, 기도하는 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에게 문자라든지 더 할 수 있다면 그 영혼을 찾아 만남을 갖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적어도 말씀을 통해서 듣고 알은 여러분과 저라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며 적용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눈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에 담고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목자의 마음을 닮아, 목자의 영성을 담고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음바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이 그토록 애토록 애타게 기다리시는 한 영혼에게 우리의 마음이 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그 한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 그 영혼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그 영혼에게 문자 혹은 전화, 더 나아가서 귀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